자, 이 문제 봅시다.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연수라고 할 때 라고 문제를 하는데 이게 여러분 AM을 표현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m이라고 하는 값이 2의 a제곱 곱하기 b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2의 거듭제곱과 어떤 수에 곱해진 게 m이고 그 순서쌍을 a, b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역의 예시는 항상 제가 하라고 했지만 A4면은 4가 뭐야? 2의 a제곱 곱하기 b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자연수 중에 되는 게 어딨어? 그쵸? 뭐 당연히 여기다가 써보면 1,2와 2, 뭐 1밖에 없으니까 기역은 맞겠고, 니은은? 자, m이 누구래 이번엔? 2의 k제곱이지. 그럼 얘는 2의 거듭제곱꼴이니까 얘가 결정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또 a, b를 써줄 때 선생님이 보면 1부터 시작하는 거지. 내가 옛날에 순서쌍 쓸 때 하나 결정되면 하나 쓸 필요 없다 그랬지. 샤프심 아깝게 쓰지 말고 어디까지? 뚜뚜뚜뚜뚜 그냥 k가 쭉쭉 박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의 개수가 몇 개니까? 이거의 개수가 k개니까 당연히 니은도 맞겠네. 뭐 여기까지는 뭐 어렵지 않네요. 근데 문제는 디귿인데 뭐 디귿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디귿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결국에 n 곱하기 n의 am이라고 하는 내가 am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가 돼야 되는데 두 자리 자연수를 물어보니 m이라고 하는 수가 2의 a제곱 곱하기 b꼴이 되는데, 자, 만약에 내가 여기서 지금 기역에서 보는 예시처럼 기역이 벌써 짝수가 되니까, 그러니까 4가 되니까 뭐가 돼버렸어? 1도 쓰고 2도 썼지. 근데 어쨌든 이 2는 써야 돼, 못 써야 돼? 2는 한 개 무조건 써야 되지. 그 말인즉슨 2는 일단 한 개 써야 돼. 한 개 쓰면 그 다음에 b는 2가 들어가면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안 되지. b가 2가 들어가면 또 2를 땡겼을 거잖아, 그놈이. 맞아, 안 맞아? 그럼 b는 무슨 수? 홀 수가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그러면 두 자리 자연수 시작이니까 1, 몇부터 시작? 5부터 시작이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마무리는 어디까지? 뚜뚜뚜뚜뚜뚜 1, 100을 안 넘어야 되잖아요. 그럼 몇 돼야 돼요? 49가 돼야 되죠? 이게 우리가 수열 배우면 제가 쉽다라고 얘기했지만 수열 안 배웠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홀수가 1부터 50까지 몇 개 있죠? 25개 있죠? 근데 지금 여기 홀수 중에 누구누구 제외해야 돼? 1하고 3 2개. 그래서 23개. 그래서 디귿은 맞다 틀리다? 디귿도 맞다. 이렇게 푸는 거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근데 작년에 한번 나왔어가지고 저는 뭐 글쎄요, 예측하라고 하면 굳이 날까요? 예, 그렇게 오답률이 높지 않았을 문제일 것 같은데. 그렇죠? 그때도 이 개념 자체를 막 건드려가지고 문제를 내진 않았어요. <clears throat> 자, 됐습니까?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43번도 한번 해볼 건데 이 문제는 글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2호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잖아. 맞아 안 맞아? 그리고 뭐 8 이하 자연수면 1, 2, 3, 4, 5, 6, 7, 8 써도 되고 저는 한번 풀었으니까 그냥 안 쓸게요. 근데 나에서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은 홀수가 들어갔는데 집합 X의 가장 큰 원소는 홀수라고 하는 요 얘기가 좀 이게 문제가 되게 쉬운데 이게 노가다를 안 하고 이게 내가 케이스를 나누면 좀 어렵거든요. 이게 뭔 뜻인지 한번 문제를 제가 설명하면서 가볼게요. 어쨌든 그럼 X는 누가 들어가야 돼? 2랑 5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구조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여기에 누가 들어갈지 몰라요. 다만 내가 가장 큰 원소가 홀수라고 했기 때문에 야, 가장 큰 원소는 이미 5랑 누구밖에 없어? 그치? 그럼 첫 번째 케이스로 가장 큰 원소가 몇일 때? 5일 때로 출발을 해보는 거야. 됐어 안 됐어? 그러면 내가 들어갈 수 있는 후보군은 누가 되는 거야? 1, 3, 4밖에 못 들어가지. 근데 그러면서 내가 원소의 합이 몇이 돼야 돼? 홀수여야 되는데 이미 더하면 무슨 수야? 뭐 굳이 쓸게요. 어차피 값은 간단하니까 7. 그럼 내가 여기서 1, 3, 4를 조합해가지고 이 덧셈의 값도 홀수가 되게 하려면 원소 누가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지 아예. 누가 들어올 수도 있고 1과 3이 들어올 수도 있고 4가 들어올 수도 있고 셋 다 들어올 수도 있지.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그 몇 가지? 네 가지. 됐어 안 됐어? 여기는 어렵지 않다. 이렇게 좀 케이스가 적으면 적절한 전 노가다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굳이 막 이쁘게 하지 말고. 두 번째가 문제죠. 가장 큰 원소가 몇일 때? 얘는 문제라기보다는 어떠한 그 개념 때문에 그런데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누구야? 1, 3, 4, 6까지 들어오죠. 얘가 8은 못 들어와. 애초에 구조 자체가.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일단 얘를 요번에 3개 다 더하면 2, 5, 7을 더하면 10, 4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얘도 노가다 하셔도 돼요. 몇 가지 안 나오니까. 근데 글쎄요. 저는 이제 어떻게 좀 설명을 할 거냐면 여기서 케이스를 나눠드리는 작업을 할 건데, 자, 케이스가 나눠지는 경우는 뭐가 있습니까? 결국에는 어떤 수를 보면 돼요.
홀수를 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홀수가 더해야 포인트가 생긴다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누가 포함되는 경우? 자, 그래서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러니까 홀수가 포함되는 경우라고 하잖아. 근데 홀수는 몇 개 있습니까, 지금? 두 개 있지? 이거 한글로 어떻게 설정할래요? 그러니까 자, 봐봐. 1, 2 포함되는 경우, 1만 포함되는 경우. 왜 내가 이렇게 끊어줄까? 이게 1, 2 포함되는 경우에는 원래 누가 들어가?
1이랑 다른
1에는 다른 것도 들어가는데 누가 들어갈 수 있어?
거요.
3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 지금 이거 구하는 거라고. 이 파랑색이. 대칭차집합 얘기를 하는 거로. 여기서 대칭차집합을 걸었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그냥 뭐 생각 없이 원래 하던 대로 1이 포함되는 경우, 3이 포함되는 경우를 계산하면 교집합을 몇 개 빼줘야 돼?
1, 3이 포함.
두 개 빼줘야 돼. 두 번. 근데 그렇게 안 할 거면 누구만? 1?
1만
1만 포함되는 경우로 그냥 하면 되는 거야. 1만이라는 거는 누가 못 들어간다는 거야.
3이
3이 못 들어가잖아. 그럼 2에 4제곱에서 몇 개 빼주면 돼? 두 개 빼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2는 1은 들어가고 3은 못 들어간다는 거야. 그럼 반대로 3만 들어가는 경우는 얘도 2에 4 빼기 2제곱이지. 근데 얘는 누군 들어가고 3은 들어가고 1은 못 들어가는 거지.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8가지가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풀어주는 거. 그러니까 이 개념이 여러분들 여기 2번 내용이 있어가지고 얘가 좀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 그렇다고 8가지를 노가다로 쓴다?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좀 시간이 걸리니까.
근데 이렇게 쓰려면은 1이랑 나머지 원소들 합 무조건 홀수랑 홀수로 나와야만 쓸 수 있는 거죠.
나머지가 다 짝수라고 쓰시죠.
나머지
아니 어차피 지금 4, 6은 논할 대상이 아니지. 포함되냐 안 포함되냐는 의미가 없지.
아니 그니까요. 저거 나머지 모든 원소의 합이 다 홀수여야 되잖아요.
근데?
그럼 14에다가 그래서 홀수 만들려면 홀수 더해줘야 되잖아요.
그니까.
그래서 나머지 원소가 다 짝수라고 가정을 하고 나는 거예요. 짝수일 경우만 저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저기서 홀수가 1, 3이 뜨고 짝수가 4, 6이 뜨니까 1 저기 1만이랑 이렇게 3만 저런 식을 세우려면은 남은 게 다 짝수일 때만 사용할 수 있냐라는.
아니 이미 지금 여기가 14가 짝수잖아.
네.
그 다음에 내가 4, 그러니까 1, 3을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 모든 원소의 합이 홀수가 돼야 되잖아.
네.
그럼 내가 쓰임새가 누구밖에 안 생겨. 1을 단독으로 쓰거나 3을 단독으로 쓰거나 라고 하는 거지. 근데 니네가 일반적으로 문제를 풀 때는 보통 그렇게 한다고. 1, 2.
포함되는 경우로 한다고 은연중에. 그게 익숙하니까. 나 3, 2 포함되는 경우 한 다음에 니네 뭐 할 거라고? 합집합하면 두 개 공통분모 뭐 해야 돼? 빼야 되잖아. 근데 그럼 틀리잖아. 왜? 실제로 여기를 보는 거니까 교집합을 한번 더 빼줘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옛날에 얘기했잖아. 원래 합집합을 구하는 방식 중에 이거 안 쓰는 방식이긴 한데 우리 원래 두 개 더한 다음에 교집합 빼잖아. 근데 뭐도 된다고. 차집합 더하기, 차집합 더하기, 교집합도 가능하다고. 그러면 단점은 계산이 좀 많이 불편하지만 적어도 겹치는 게 있으니까 없으니까. 겹치는 게 없으니까 계산은 깔끔한데 그런 계산을 할 리가 거의 없지. 솔직히 말해서 누가 그렇게 계산해. 근데 이 문제가 워낙 주는 그런 포인트가 있으니까 제가 굳이 좀 강조를 하는 거고요. 알겠습니까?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말마따나 얘 원소만 늘어나 봐요. 어쨌든 케이스 나눠야 돼, 안 나눠야 돼? 나눠야지. 여기서도 나눠야 돼, 안 나눠야 돼? 여기서도 나눠야지. 이거 만약에 케이스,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에 한글로 쓰면 어떻게 쓰면 될까?
4를 갖고 있는 경우 안 갖고 있는 경우
4를 갖고 있는 경우랑.
안 갖고 있는
그쵸? 왜냐면은 1, 3은 어찌됐든 뭐니까?
홀수.
1, 3은 어쨌든, 그러니까 더한 7 숫자가 홀수기 때문에 만약에 4를 가지면 1 또는 3을 반드시 가져야 되지. 그럼 거기서 몇 가지 생겨? 두 가지 생기지. 그 다음에 만약에 4를 안 가지면 1, 3을 가지거나 안 가지거나 두 가지 생기잖아. 그렇게 한글로 나눠주는 거죠. 그 글자의 포인트를 잡으시라고요. 제가 이 문제는 여기는 노가다로 하고 여기는 돌렸지만. 알겠습니까?
만약에 홀수가 오른쪽에 저 가장 큰 원소가 7일 때 케이스에서 홀수가 1, 3 두 개 있잖아요.
그죠?
홀수가 3개 이상 뜨면 케이스별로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문제에서? 여기 문제에서?
오른쪽.
여기서?
그래서 막 그게 8 이하의 자연수가 아니라 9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때는 또 이제 제 얘기가 <laughs> 복잡해지는 게 홀수가 3개 들어가도 돼, 안 돼? 홀수 3개 들어가도 되잖아. 그러니까 그걸 만약에 대칭차집합으로 표현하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닐까? 굳이 뭐 따지면 하나, 둘, 셋에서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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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되는 거지. 이제 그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은 문제인데 문제가 많이 달라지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꽤 어렵다 그때는. 근데 그때 또 쪼지 말고 하면 돼. 1은 들어가면 3호는 못 들어가. 아, 뭐 5가 그때 만약에 뭐 다른 원소가 있다고 치면 1은 들어가는데 3은 못 들어가면 3호 제끼면 되잖아. 3이 들어가면 1호 들어가고 제끼면 되잖아. 5가 들어가면 1, 3 제끼고 1, 3, 5 한 번에. 계산 4번만 하면 되잖아. 근데 설마 나오겠어? <laughs> 그냥 내가 이거는 문제가 변형돼도 문제가 확 어려워지니까 굳이 해준 거야. 이렇게 강조를 해서. 알겠습니까? 근데 벌써 눈들이 많이 가셨는데, 네. 아, 정신 차리시고 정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105번 갑시다.
이 문제도 어렵다라기보다는 근데 이거 제가 어제 너무 쉽게 쉽게 설명하니까 애기들이 너무 좀 하나의 포인트를 이해 못해서 좀 깔끔하게 해줄게요. 일단 AN이라고 하는 저 집합 어떻게 됩니까? X, x-n 제곱이죠. 근데 얘도 럭키한 게 누구는 없으니까 누가 없어. 뭐 자연수라고 했고 제곱수기 때문에 저렇게 될 거 아니야 당연히. 맞습니까? bn은 x가 몇과 몇 사이? 3n과 3n 플러스 10 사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도 제가 이렇게 쓰고 그냥 넘어가는 건데 이 문제가 그냥 어려워지는 방법 중에 하나는 얘야 지금 얘랑 얘랑 위치를 따질 필요가 있어 없어? 아 무조건 얘가 작고 얘가 크지. 근데 이게 만약에 다르면? 부호도 다르고 n도 자연수가 아니래. 그럼 또 그거에 대한 케이스도 나눠야 되잖아. 아, 그렇게 나오면 그냥 풀지 마. 너무 오래 걸려. 무슨 말인지 알까? 얘는 지금 이미 이 결정된 상황 속에서 이 조건만 해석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집합 AN과 BN이 공집합이면 FN이 제로고 공집합이 아니면 FN은 집합 AN과 BN이 교집합 중 가장 작은 원소라고 하는데 얘들아 내가 항상 말하지만 결국에 제곱수가 1차식보다 언젠가는 뭐해? 커지지. 그 속도 못 따라잡아요. 맞습니까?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로 내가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잘 보세요. 어쨌든 0은 결정돼 있어. 근데 n제곱도 이렇게 결정이 돼 있는데 내가 만약에 3n, 3n 플러스 10이 여기 사이에 있을 수 있어 없어? 당연히 있죠. 그럼 계산 한번 해볼까? 자, n제곱이 결국에 3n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그럼 n은 몇과 몇 사이? 0과 3 사이인데 당연한 얘기지만 0은 안 될 거고요. 1, 2면 1, 2, 3이 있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교집합이기 때문에 교집합은 어느 부분이야? 이 부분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여기 보면 안 돼. 그럼 여기에 가장 작은 숫자는 얘를 몇씩 곱해주면 돼? 30 곱해주면 되는 거지. 됐습니까? 안 됐으니까 369. 그럼 두 번째 케이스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케이스는 자, 0이 마찬가지로 여기 있고요. 요번에 n제곱이 또 여기 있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돼 있을 때? 얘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와서 이렇게 뭐 하고 있을 때? 교차하고 있을 때는 이제 여러분들 공통 범위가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뭐 이렇게 생기는 거겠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내가 여기서 그냥 한번 해볼게. 자, n제곱이 3n 플러스 10보다 뭐 하면 돼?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그럼 n이 몇과 몇 사이 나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 정도는 그냥 계산 돌릴게요. 야, 근데 여기서 1, 2, 3을 다시 볼 필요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근데 원래는 따져야지. 원래 따질 거면 여기도 따져야 돼. 여기 따지면 어떻게 되니까 n은 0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n은 3보다 크거나 같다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따지면 아, n이 몇과 몇 사이? 3과 5 사이가 굳이 나온다고 하는 거죠. 근데 이미 1, 2, 3을 썼는데 왜 쓰냐고. 됐습니까? 어쨌든 여기서 이미 3이 들어가 있지만 3 썼어 안 썼어? 썼지. 그럼 나 누구만 보면 돼? 그치. 4, 5만 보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때 가장 작은 값은 요번에 무슨 수니까? 제곱수니까 16과 몇? 25. 그러면 50에 몇? 59.
경우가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보다 이제는 여기로 간다는 소리죠.
저기보다 더 옆으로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0보다 큰데 저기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사이에 들어가면 교집합이 없잖아. 문제를 읽어야지. 그때부터 내가 몇이야? 계속 계속 0이잖아.
아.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근데 이거는 부등식 변형 말고는 여기서 변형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뭐 만약에 뭐 제 말 맞다나 뭐 얘가 만약에 2래. 아, 그럼 그것만큼 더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설마 그 덧셈도 흔들리겠어? 그건 뭐 무운을 빌게요. 그 정도 덧셈은 <laughs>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100이 뭐야? 한 저기 뭐야 10만을 줘도 이건 정답이 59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얘는 그냥 내면 그냥 무난무난한 난이도를 낼 것 같아요. 다시 말합니다. 요것만 건드리지 않는다면. 요것만. 근데 내가 니네들한테 아, 그 시험 얼마 안 나왔으니까 이렇게 수업하는 게 맞겠지? 요것만 안 건드린다면 이건 풀만한 난이도가 되는 거예요. 전혀 안 어렵잖아. 됐죠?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바로 올릴게요.